저희 강아지 쿠로 아시죠? 혼자 집을 나가서 지하철 타고 남산에 놀러가서 친구들하고 놀다가 돌아오는 그런 서울 여행 스토리를 간단한 단편 영화로 만들려고 합니다. 필요한 거는 배우, 저희 쿠로죠. 그리고 촬영할 배경들, 이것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진은 준비가 됐고요. 배경 사진은 저희 집 앞에 골목, 그리고 남산, 여기서 주로 이제 놀고 친구 만나고 이런 걸 하겠죠. 남산에 나왔을 때 어떤 문, 지하철 게이트를 통과하고 지하철에 타 있고 이런 것들을 만들려고 이 배경들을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배경이 다 준비가 끝나면 이제 소라에서만 작업을 하겠습니다. 소라에 들어가서 생성 이미지를 누르고 플러스를 누른 다음에 배경하고 배우를 합성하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배우하고 배경을 넣고요. 프롬프트에다가 오른쪽에 강아지가 왼쪽 골목에서 떠나려고 서 있는 뒷모습, 리믹스, 이런 식으로 사진 촬영을 위한 기본 배경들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림이 이겁니다. 이게 처음 씬의 시작이겠죠. 이런 씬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첫 번째 씬, 지하철 씬, 이것도 지하철과 강아지를 합성한 겁니다. 게이트를 통과하는 씬, 기다리는 씬, 다시 여행을 끝나고 돌아오는 씬, 이렇게 영상의 중요한 씬들을 미리 하나 한 컷 한 컷 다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번에는 소라에 들어가서 비디오 플러스를 눌러서 아까 합성한 사진을 이렇게 불러드립니다. 프롬프트에 강아지가 걸어간다, 그리고 엔터. 만들어진 영상을 한번 볼까요? 네, 쿠로가 걸어가죠. 다음 영상, 지하철에서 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산에 갔다가 나오려고 문으로 가는 영상입니다. 친구들을 만나서 신나게 놀고 있죠. 이렇게 영상들을 커트 커트 다 만들어 놓고 편집을 시작합니다. 영상 편집은 필모라에 가서 새 프로젝트, 그리고 만든 영상 모든 걸 선택합니다. 제가 총 10개를 만들었어요. 선택하고 가져오기. 그러면 이런 영상들이 다 들어와 있죠. 중간중간에. 그러면 이 영상들을 자르고 붙이고 넣고 다 진행을 했고요. 플레이를 시켜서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마지막으로 영상만 먼저 정리를 합니다. 만들었습니다. 진행이 되는 거 한번 보시죠. 혼자 걸어가다가 지하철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지하철을 타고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신나게 놀다가 슬슬 돌아오는 이거 완성이 됐어요. 더빙할 때는 음악을 틀어놓고 보면서 말을 하면 돼요. 제가 직접 말을 넣겠습니다. 오디오를 누르고 녹음. 아, 오늘 여행 한번 떠나볼까? 어이구, 그저 걸어가서. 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우리 쿠로 모델 사진과 찍어야 될 배경들만 준비하시면 영상 제작은 소라라는 프로 하나에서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